네, 반죽 밑에 쏙 넣으면은 자, 다 같이 이렇게 들 수 있죠. 네, 다 같이 들어가지고 자, 테두리를 눌러주세요. 테두리를. 테두리를 꾹꾹 눌러주세요. 눌리다 보면 테두리가 두꺼워지거든요. 네, 테두리를 꾹꾹 눌러주세요. 테두리를 꾹꾹 눌러주세요.
오, 빙글빙글 돌려야 되는 건가? 건우야, 빙글빙글 돌려야 되는 건가?
반죽이 얇아지고 테두리가 두꺼워지거든요.
아니 아니야, 누르지 말고 손을 집어넣어서 하라고 하셨잖아.
그래서 테두리를 눌러주는 겁니다.
어, 손을 집어넣어. 그렇지, 그렇지. 손을 집어넣어서
네, 테두리를 누르면서 여기 다 눌리셨네요. 자, 잡아당기세요. 잡아당기면서 자, 잡아당기면서 자, 잡아당기세요.
잡아당기면서 할 수 있어.
잡아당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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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커진다.
당겨, 당겨, 당겨.
오, 너무 커지는 거 아니야?
자, 당기면서 자, 당겨요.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오, 오.
자, 당겨가지고 내려놔 볼까요? 자, 내려놓읍시다.
엄청 커졌다.
자, 내려놔가지고 자, 자, 여기 보시면 반죽이 어느 정도 늘어났어요.
와.
이제 여기는 거의 하셨는데 자, 이거를 여기 팬이 지금 보이죠?
와.
반죽이 안 가려지고 여기는 반죽이 가려졌습니다. 돼요. 자, 들고 자, 반죽을 들고
자, 쪽, 어, 손, 손, 건우 손 뒤집어서, 그렇지. 손 뒤집어서.
반죽을 들고 늘리세요. 이렇게
우와, 근데 도 엄청 커졌다, 금방. 야, 니네 잘한다.
너무 큰 거 아니야? 도가 왜 그런지 찢어지면 망하는 거야.
찢어지면 안 돼? 오, 안 찢어지게 잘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빵꾸나. 찢어지면 다시 해야 해.
잘한 거 같아.
자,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됐어.
자, 됐습니다.
잘했어.
네, 그 다음에는 자, 자, 그 다음에는
스트링 치즈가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신데렐라가 모자 모짜렐라.
자, 이제 크, 크로, 치즈 크러스트를
신데렐라 모짜렐라.
신데렐라가 잘 잘 응?
꾹꾹 눌러주세요.
모짜렐라.
아니, 건우야, 꾹꾹 눌러야지 놓기만 하면, 아, 다 놓고 누르게? 어, 두 겹 너무, 맞아? 아.
맞아.
오, 야, 딱 맞니?
오, 딱 맞, 어, 딱 맞게 준 거 같은데? 오, 딱 맞다. 딱 맞게 주셨는데?
오, 오, 이게 어떻게 딱 맞지?
재단하셨는데 재단.
이렇게 딱 맞아.
와, 대박.
딱 맞게 주셨네.
자, 여기는 반죽을 반죽이 좀 더 나오게 반죽을 좀만 더 늘려봐. 오, 잘했어.
그렇지.
이렇게 누르면
자,
와.
그다음에 이제 이걸 덮어.
됐습니다.
기다, 아니, 아니, 아직 기다려봐, 아직.
그 다음에는 네, 이제 치즈를 다 놨어요. 자, 그 다음 단계 설명해 드릴게요.
양쪽을
자, 보시면 여기 세 개씩 놔주세요.
자, 이제 당겨, 늘려서, 늘려서 얇게 해서,
자, 반죽을 이렇게 늘려서
그,
반죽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얇게 만들고 치즈를 감싸.
어, 너무 충분히 얇다.
치즈를 감싸고 어, 충분히 얇으면 그냥 해도 돼요. 반죽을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들어가서
오, 치즈 크러스트가 완성이 되고 있어요. 근데 건우야, 건우 너는 치즈 크러스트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냥 피자는 만들어 본 적 있는데 크러스트 피자는 안 나?
어, 근데 맛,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그냥 그렇게 해서 여기를 펼쳐 펼쳐서 눌러요.
만들었잖아. 보지 마.
여기, 여기 임실은 요 치즈가 엄청 유명한, 어? 그런 도시야.
유명해?
어, 어, 여기에 치즈가 엄청 많이 나와.
양이 많은가 봐.
그래서 이런 이런 피자 마을에 이런 피자 만드는
봐봐.
피자 마을?
체험도 하는 거야. 여기 피자 마을이야.
수원 화성처럼 임실 치즈.
다나야 저쪽에 떨어졌어. 다나 있는 쪽.
그걸 돌리면서 해, 돌리면서. 돌리면서 하면 자기가 한 대가 보이잖아.
다 된 거 같아?
돌려, 돌리면서 해, 돌리면서.
고춧가루 있는데 내가 고춧가루.
아, 오케이.
됐다.
오, 예쁘게 잘 됐어. 오케이, 예쁘게 잘 됐어.
오, 피자 모양 나오고 있어.
그 가운데를
이제 여기다.
자, 테리, 테두리 부분을 한번 떼주세요.
테두리를
테두리 부분을 한번 들었다가 놔주세요.
무겁다 치즈 있는 부분이. 조금.
모양이 조금 모양이 약간 틀어질 수도 있으니까
어, 테두리만, 테두리만, 테두리만.
테두리만 해주면 안에 좀 맛이 떨어져.
모양을 다시 번갈아서 잡아주시고요.
어, 어, 테두리만, 테두리만.
좀 다
야야, 모양, 모양 다시 잘.
모양 잘 잡아주고 예쁘게.
그렇지.
이제 반죽을 누르면 안 돼요. 반죽 누르면 안 되고 네, 들었다가 놓기만 하세요.
됐어, 됐어.
어디야?
올린 다음에 숟가락으로 펴 바르는 건데 자, 어떻게 바르냐면 여기 테두리 부분에 크러스트에 소스가 올라가면 이거는 오븐에 들어가면 타요.
어 맛있는 냄새.
그러니까 평평한 데만 바르시는데 이 끄트머리 바르면서 이게 테두리 많이 묻거든요. 그래서 끄트머리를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숟가락이 끝으로 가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묻어요. 이 숟가락 밑에서 묻으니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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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와.
이렇게
저기야, 기훈아.
자, 발라봐, 둘이.
그 20년 예약한 거
가운데는 막 하셔도 돼요.
많이.
망, 왕창.
지금 저 와 있다니까.
끝부분 조심하고 타니까.
그 부분 이런.
끝부분, 어, 그렇지.
끝에만 조심하면 돼요.
그냥 머리카락.
맛있겠다. 맛있다고?
그럼 토마토, 토마토 소스 맛이지.
있다고. 토마토 소스 되게 좋아하는데 피자에 있는 토마토 소스만 먹는 거랑 어때?
근데 내가
그거를
헉, 다나야, 끝에 묻을 것 같아. 조심해.
내가 과자에다가 케첩을 발라서 먹었거든?
내가 이게 묻어서 발라서 먹었거든? 근데 피자 맛이 났어.
아, 아롱이 아롱
아, 소스를 응, 네가 이거
다 펴졌어? 다, 다 펴졌어? 오, 거의 다 펴졌네.
예, 이거 어쩔 거야?
다 됐다.
다나, 다나 손 아래쪽.
조금 묻어도 돼요.
다나, 다나 손 아래쪽이 잘 안
이게 몇 번이야?
나 망치.
펴졌다. 김단? 김단 손 아래쪽.
아니야.
다 시작해봐. 엄마가 여기.
오빠가 잘 하고 있었는데 너는 왜
똑같아.
오, 다나야 묻는다, 거기.
막 숟가락을 쳤는데?
이거 긁어주고. 엄마 여기 긁어주고.
크러스트에 묻으면 타는데.
아 근데 근데 내가 잘 하고 있었는데 다 내가 숟가락 쳐서 망했어.
아우.
아 너무 많이 묻었잖아.
자, 여기도 발라주시고 여기.
어이.
이걸 돌리면 돼, 다나야. 불편하면.
우와.
여기도 발라주시고.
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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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펴주고 쭉쭉 펴주고.
아유, 저, 평가를 해봐. 여기 제일 빠르지.
잘한다, 잘한다.
양 2번이 양파랑 버섯.
자, 작은 칸, 건우도 올려.
그 다음에 3번이 고기입니다.
작은 칸에 있는 치즈.
3번이 고기.
음, 작은 칸에 있는 피자를 치즈를 올려줘.
자, 3번까지 일단 올려주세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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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칸 있는 치즈는 뭐지?
좀 다른가 봐.
진짜?
1번 치즈, 2번 양파 버섯, 3번
모르겠어.
네.
고기예요.
고기, 양파 고기.
맛있어. 맛있잖아.
야 여기는 여, 여기서 한, 한두 번 뺏어 먹고 저기서 한두 번 뺏어 먹어야겠네.
남은 거 먹어 하고. 응? 좀.
어?
건우 쪽, 어, 그쪽 비었다.
남은 거 먹으라니까. 야 부족할 수도 있어.
그다음에 그다음에 건우 쪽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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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다음에 양파랑
뭐 이거 이거 더 있어.
아, 양파, 버섯, 고기.
양파 고, 어, 양파 버섯 고기.
자 다음
이거 이거.
됐어.
고기.
자,
양파, 버섯, 고기.
고기는 숟가락으로 양파도 다 숟가락으로 해.
양파 먼저. 아니, 아니, 손으로 해, 손으로.
이거 양파지 이게.
네, 고기, 네, 고기 넣어주세요.
여기가 양파야.
이거 소고기야 돼지고기야?
어, 그렇지.
이 옆에가 버섯.
돼지고기.
맛있겠다.
괜찮아. 양파부터 같이 넣는 거야.
어, 가, 같이 먹으면 맛있어, 건우야.
돼지고기 안 먹는 사람인가?
진짜 맛있어.
나는 돼지고기만 먹어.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개고기는 못 맛있겠는데. 씨.
응.
왜? 왜 그래?
그,
맛있겠다.
나 여기 있는 거 다 넣었어.
오케이. 버섯이 양파보다 더 적은 것 같아.
와, 꽉 찼어.
어, 이 토마토 소스가 이제 안 보이려고 양파가 맛있어.
그러니까 옛날에 보면 옛날 우리 보면 제일 흔한 게 개,
어.
죠.
개 잡아가지고 저기 뭐야 저 제사 지내는 게 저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하는 건 양 잡아가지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게 이제
자, 그 다음에 고기. 그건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음, 그 다음에 고기.
손으로 아 괜찮아.
소고기 잡아서 하는 게
아니야, 손으로 하라고 돼 있는 거야, 지금.
4번.
예?
고기는 살짝
한자로 보면
자, 그 다음에는 자, 고기까지 다 하셨으면은 자, 그 다음에 4번이 여기 모짜렐라 치즈 큰 칸이에요. 큰 칸으로 고기를 덮어주세요. 이걸로 고기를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올리브랑 저기 옥수수 있는 칸 있죠?
야, 고기를 골고루 뿌려줘야 되는데, 너무,
옥수수, 올리브, 파프리카, 저기 토마토 다 올리시면 돼요.
아, 고기 아직 다 안 올렸잖아.
치즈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치즈 올리시고 야채 올리시고.
이거는 이제 저 뭐야 여, 여기 두 마리 목장에서 만든 치즈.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치, 그 치즈.
여기는 고기가 없다. 이 치즈를 이렇게 섞고 이 양파는
그 다음에, 음, 음, 이 치즈 이제 올려, 이 치즈.
치즈?
음,
치즈랑 좀 다른가?
다른가 봐.
털었는데 다
우와, 치즈 장난 아니다, 양이.
아
위에 덮어줘.
노란 거 넣어요?
와, 치즈 어마어마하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치즈만 세 칸이야. 아, 밖에 안 가고 채워.
그런 건 너무 좋다.
치즈가 많으면 맛있지. 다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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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치즈 가루 좋아해.
먹느라고.
야 먹지 말고 야 남은 거 먹어.
아이, 괜찮아.
저 가져와서 우리
맛있죠. 많아 이- 많아 그리고. 맛있어도 남은 거 먹어.
거의 몇 조각이야? 여섯 조각 아니야?
아무리 뭐.
아무리
됐고, 그 다음에
올리브랑
올리브랑 옥수수랑 어?
올리브 조금만 올리면 안 돼?
올리브 엄마가 먹을게.
올리브 조금만.
엄마 좋아하는.
어, 엄마 아빠가 먹을 테니까 올리브는 한쪽으로 몰아놔 그럼.
아니 왜 골고루 나눠 먹어. 그래야 예쁘지.
반반 피자 만들자. 반반 피자.
자,
어 뭐야?
예쁘기는 골고루 놔야 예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제 올리브랑 올리브랑 피망 그런 것까지 다
반반 피자 잘 반반 피자. 지금 이렇게 반이랑
응.
올리셨으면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체다를 올리면 되는데 체다는 어디에 올리냐면 여기 크러스트랑 여기 토핑 사이 있죠. 거기다가 삥 둘러주면 돼요.
응.
삥 둘러주세요.
오케이.
테두리에다가만.
피자. 옥수수는
어, 건우가 그럼 이거를 해. 건우 이거를 나눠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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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리고 이거 다 하고.
어차피 저거 끝에만 먹어.
반반 피자라니까?
아, 왜?
이렇게 반.
토마토는 군데군데.
반반 피자.
토마토도
토마토는 반반 피자.
군데 군데. 아니 왜 올리브유?
오, 점점 모양이 피자 모양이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반반 피자. 반반 피자. 반반 피자.
음.
골고루 그렇지.
반반 피자 아니야. 아, 아니 올리브 한쪽 옮기지 마.
반반 피자.
됐어.
아니 너무 여 너무 분들만 보였구만.
오케이.
아니
파마들만 보였어. 파마들만.
그 다음에 체다 체다 치즈는 여기에 삥 둘러서 어, 체다 치즈는 크러스트하고 어, 치즈하고 사이 그렇지.
너희들 반반 피자 만들기 싫다고 좀 나도 좀 올리자.
한 바퀴 삥 둘러내니까 조금씩 올려야지 다 돌릴 수 있을걸?
나 치즈 왕팬이야.
먹으면 안 돼.
아 치즈 왕.
이건 이것만 먹지 말아주세요.
어,
먹지 말고.
건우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야 부족해.
너무 많아서 부족하겠는데?
정말 너무 많이 했어 네가.
하나씩 하나씩 옮겨. 그렇지, 그렇지.
아니 왜 남 탓을 하냐고.
그렇지, 그렇지.
야,
실수했단 말이야.
아, 알았어. 천, 다시, 다시 하면 돼.
야, 야, 야.
다 하셨으면 제가 만든 분들 나오게 사진을 한번 찍어주세요.
자, 일단 피자 완성. 이거 건, 다나야, 맛있겠지?
11분 26초, 11분 27초,
됐습니다. 자,
건우야, 맛있겠지?
11분 28초. 이거 1번이야 우리
하나, 둘, 셋.
어, 하이파이, 둘이 하이파이브 한번
번호. 나 학교 번호도 1.
어, 하나, 둘, 셋.
해. 그렇지. 이제 맛있는 피자가 구워질 거야.
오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오븐으로 출발 go go.